요청 같이 할 수 있어 이걸?
어, 갑자기?
아, 알겠어.
오오오. <laughs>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취미요? 저요 취미가 맞춰보세요.
골프.
골프? 아, 골프 좋죠. 아, 제가 어제 타마고 가케고한 소스 사왔거든요.
아, 그러세요?
<laughs> 그래서 병 <coughs> 병으로 돼 있는 거.
괜찮으세요?
아, 사쿠야 씨 앞이라 떨려요. <laughs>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 왔어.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 왔어. 누구세요? 뭐예요?
비밀이에요.
네? 알려주세요. 시즈니한테 소개해주세요. 잘 먹었어. 너 왜 그거 먹어라는 거야?
어?
야채? 왜 근데 맛있어요.
이거 왜 먹는지 알아요?
왜 먹어요?
이거 먹고 싶어.
아, 소스가 땅콩 소스?
소스가 그냥 완전 야바이 맛있어요.
형도 먹어봐도 돼요?
트레이드예요.
알았어요. 뭔데 이거? 맛있는데?
음! 뭔데 이거?
사쿠야 이거 생일이래.
응? 아, 생일? 맞아요. 4일 남았구나. 설렌다.
뭐 하고 싶어요? 생일 때?
파티. 시온이 형이 선물 안 쏘셨대요.
안 샀대 아직?
응.
형은 샀을 것 같아?
안 샀어.
<laughs> 안 샀을 것 같아? 살려고만 했는데 지갑 사정이. <laughs> 농담이고. 뭐야, 다리 떠는 거 다 보이네. 죄송합니다. 지금 불안한 거 살짝 떨렸다. 아니, 들켰다. <laughs> 잠시만. 뭐 갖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차.
녹차?
차.
카? 넌 면허도 없잖아.
뭐?
면허 없잖아요.
안 되겠다.
<laughs>
뭐. 어디서 나의 소리 들려?
미안해, 미안해.
진짜 어색하대. <laughs>
난 토미카 알아요.
토미카. 미니카.
저번에 편의점에서 토미카 봤는데 료가 토미카 토미카.
<laughs> 아, 진짜? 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요.
응? <laughs> 아니 아니야.
아, 그거 기다린 줄 알았어. 뭐야?
드라이브 우리끼리 하면 재밌겠다.
다 왔네.
오, 다 왔네? 뭐야?
그래.
그냥 여기 올래요? <laughs> 요청 받아달라는데 어떻게 받는 거야? 요청 같이 할 수 있어 이걸?
같이 하게? 응?
초대할 수 있나?
진짜? 준비 중이래요.
준비 중이야. 온다. 그가 온다.
아, 미침 실패했다.
어,
둘이 한 시간 해라.
한 시간 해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오사제 한 시간 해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둘이 한 시간 하고.
뭐야 이 외계인들.
너무 어색한데, 둘이.
누구세요?
맨인블랙 뭐야?
음, 음.
여기에 벽이 있을 것 같은데, 둘이.
둘이 일단 지금
응,
없어요?
껴안아봐, 한번.
응. 알아봐.
한번 껴안아봐.
누리네.
제, we have a gun.
이게 누리지.
아직 전송이 안.
껴안았어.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내일 밥 사기.
<laughs> 오케이.
내가 먼저 할게. 아, 먼저 해, 먼저 해, 먼저 해.
아니, 너가 해.
아, 먼저 해.
너가 말해.
먼저 해요.
아니, 너가 말하라고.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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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너가 말. 아, 너가 말해. 너가 말해. 아,
네, 빨리 할게요.
응.
가위바위보.
아, 잠깐만.
나!
아, 이럴 줄 알았어.
맞네. 아, 이럴 줄 알았어.
이럴 줄 알았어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
나이스. 이겼죠?
아니, 너가 대표잖아.
사쿠 대형이 밥 사는 걸로.
오, 유시야.
유지 들어왔어?
들었어?
아,
둘이 한 시간 동안 하고,
야,
둘이 한 시간 동안 하고.
알겠어. 오, 오, 오.
어,
맞네.
나 진짜 사랑해.
아, 진짜 고마워.
지금 이 두 명 어떻게 해가지고 지금 몇 명이 도와줘야 되는 거야.
아, 나갔어. 아, 씨.
아,
우리가 너네 좀 도와줬으니까, 한 시간 이상 하고, 여기 지금 시즌이 다 보고 있고, 그리고 어차피 바로 안 잘 거 하니까, 한 시간 동안 하고, 우린 갈게.
네, 알겠습니다. 아.
음.
끊을까?
<laughs> 이렇게 나간다고? 이렇게 나갔다고? 뭐예요?
보고 있었어, 계속.
아, 계속 보고 있었어?
재밌는데?
재밌어요?
응.
어떻게 해요? 형 좀 방법을 알려줘. 재밌게 하는 방법.
응? 안 친하니까.
친해져야 돼.
어떻게 친해져요?
아, 한번 서로를 좀 궁금해해봐.
좋아하는 음식 있어요?
형 김치찌개. 김치찜.
김치찜. 저 김치찜 별로 안 좋아해.
<laughs> 사쿠야는 뭐 좋아해? 오이?
이거 없죠.
어이가 없어. 아!
우시 오늘 뭐 먹었어요?
<laughs> 나갔다고? <laughs> 뭐 먹었어요? 와, 오늘 진짜 재밌네 나방.
이게 답이다.
한 명씩 이렇게 찾아오면 너무 좋다. 료도는 언제 찾아올려? 료도 불러.
연 안 하지.
형 선글라스 집에 있어. <laughs> 아, 싫어요. 형, 왜 이제 왔어요?
심심하구나.
와야 될 것 같아서.
우시 형 와도 다를 게 없대요.
다를 게 없긴 해.
아니야.
내가 뭘 할 수 없어. 내일 공연이잖아.
내일 공연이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내일 공연이죠. 저 치트코드 하고 싶어요.
아,
근데 진짜 되게 친하긴 하다.
안 친해요.
일부러 그러는 거지.
근데 둘이서 얘기하는 거 많이 없지 않아? 얘기하는 시간.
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.
이게 다 너 때문이야.
돈가스 클럽이라고 하잖아요, 우리.
돈가스 클럽? 응.
왜 돈가스예요?
왜 돈가스일까? 형도 왜 돈가스?
돈끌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뭔가
그러니까 왜?
돈가스 잘 먹을 것 같다는데? 아, 애기들 같아서.
예? 애기랑 돈가스랑 상관이 있어. 어, 응?
아, 블루클럽? 블루클럽이요?
블루?
<laughs> 블루클럽 알아? 아, 모르겠다. 블루클럽. 나 어릴 때 블루클럽에서 막 머리 잘랐는데.
돈가스가 낫다.
그치. 돈가스 하자.
가야 되는구나.
응.
나 진짜 한 시간 하고 싶었는데.
그니까. 형도.
그런 거 굳이 안 해, 나. 형 때문이 아니야?
나 때문이라고? 야, 내가 어? 내가 뭐만 하면 어? 괜찮아요. 괜찮아요. <laughs> 이런 사람이 누군데? 아, 자 같이 하자. 같이 하고 끝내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.